가야금 기본 뜯기입니다. 가야금이 여기를 좌단이라 부르고요. 줄이 베고 있는 베개란 뜻에서 현침이라고 부릅니다. 자, 좌단에 힘을 풀고 손이 동그랗게 모이면 현침에 새끼손가락을 붙이고 줄을 향해 엎어봅니다. 자, 네 번째 줄부터 음이름 배울 건데요. 가야금은 도와 파가 없습니다. 자, 손이 힘이 빠진 그 자세로 그대로 가면 엄지손가락이 두 번째 손가락 첫째 마디쯤에 자연스럽게 붙을 거예요. 그러면 손가락 끝부분에 살이 닿는 거 보이시죠? 그 살을 오른쪽으로 뺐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악보에 번호 없이 그냥 써져 있는 부분은 모두 기본 뜯기 식지 손가락으로 뜯는 수법이고요. 다른 부호나 숫자가 들어있는 거는 다른 손가락으로 연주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숫자가 없는 거는 다 뜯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야금은 도줄과 파줄이 없으니까 네 번째 줄부터 도 없이 레가 시작되죠. 미가 있고요. 파가 빠지고 솔줄, 라줄, 시줄, 도가 없고 높은 레줄, 미줄, 파가 빠지고 솔, 높은 라줄이 되겠습니다. 줄이 굵은 줄이 낮은 줄인데요. 굵고 가늘고 차이가 보이시죠? 굵은 줄은 도가 없고 레로 시작돼서 미와 파가 빠지고 두 번째 줄이 솔줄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줄은 라줄. 자, 기준으로 외우실 줄은요. 첫 번째 줄, 네 번째 줄, 뒤에서 네 번째 줄, 낮은 레, 중간 레줄, 높은 레줄이 되겠습니다. 이 줄을 기준으로 옥타브가 변하니까 이 줄 기준으로 외워주세요. 다시 첫 번째 줄 레, 솔, 라. 자, 올라올 때 새끼손가락이 현침을 타고 뒤로 물러오면서 연주를 하셔야 하고요. 자, 손가락 한 줄에 하나씩 나란히 붙어서 다니셔야 합니다. 뒷줄로 올 때 2번 손가락만 옮겨 다니면 2번과 3번이 벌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다니면 안 되고요. 전체가 다 같이 옮겨 다녀야 하는 거 꼭 주의해 주세요. 자, 1번 줄부터 레, 솔, 라, 네 번째 줄이 다시 중간 레 줄이 되겠습니다. 미, 파가 빠지고요. 솔, 라, 시, 높은 레줄, 미, 솔, 높은 라줄입니다. 여기까지 기본 뜯기였습니다.